안녕하세요. 전 머스트핀테크의 차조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정보는 제가 이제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 솔루션을 만들면서 국내도 그렇지만 이제 해외에도 정말 많은 이 P2P 사이트들을 많이 참고도 하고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 그 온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좋은 온투업 업체는 대체 어떤 업체고, 그리고 이 온투업 업체들이 취급하는 상품들 중에 어떤 거를 좀 봐야지 우리가 조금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제 개인적인 소견을 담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피플펀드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요렇게 지금 다들 이제 보실 겁니다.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요런 페이지가 보이실 건데, 자, 위에 이제 슬라이드가 이제 돌아가죠. 대부분 이제 상품 정보가 이렇게 이제 돌아갑니다. 그래서 상품 정보나 이제 이벤트 이런 거를 할 때 이렇게 지금 슬라이드가 돌아가고, 우리가 사실 봐야 될 것들은 요 밑에 있어요. 요 수치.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업체마다 좀 틀려요. 근데 피플펀드가 다른 업체보다는 좀 더 많이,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요 보시면 인터랙티브 기능으로 조금 이렇게 동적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집중해서 이제 보기에는 조금 힘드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어디를 보냐면 실제 이게 온투업으로 이제 변경이 되면서 이제 금감원에서 이제 온투업자들이 운영하는 사이트에 얘기한 게 있어요. 이건 꼭 이 기능은 있어야 된다. 그게 뭐냐면 공시 사이트가 한 그 페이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한 지금 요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사이트 항상 그 사이트 메뉴에 보시면 공시지표 이런 메뉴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들어가 보면 이 누적 대출액, 대출 잔액, 상환 원금, 상환 수익률 이거 외에도 분기마다 이제 그 위에 올리게 되어 있거든요. 월마다도 이제 보고를 하게 돼 있어서 거기에 가면 훨씬 더 이 데이터들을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회사 소개 내 공시지표라고 있죠. 그거 봐요. 제가 있다 그랬죠. 자, 공시지표에 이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경영공시, 상품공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시공시 같은 경우는 보시면 2021년 10월 27일, 10월 29일, 10월 31일, 11월 2일, 5일, 10일, 15일. 거의 5일 아니면 3일 주기로 계속 이렇게 공시를 계속 올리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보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피플 같은 경우는 이런 걸 굉장히 잘 하고 있어서 아마 처음에 이제 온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피플펀드 사이트를 좀 보시면 굉장히 많이 좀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모르는 부분들은 또 업체에 전화하면 또 친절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공지사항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뭐 대주주 현황, 그 다음에 전문 인력 현황 이런 것들을 다 공시하게 되어 있어요. 예전에는 사실 이 업체가 전문 인력이 몇 명이 있고 실제 그 전문 인력 중에 뭐 임직원이 몇 명이고 뭐 심사역이 몇 명 이런 것들을 대부분 뭐 회사 소개나 들어가야지 이제 볼 수가 있었는데 아예 이렇게 전문 인력 현황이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온투업을 라이센스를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9명의 직원은 무조건 데리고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온투업 라이센스를 받는데 필요한 그 인원 수거든요. 예전에는 사실 인원에 대한 것들도 정확지 않았어요. P2P 시절에는. 근데 온투업으로 이제 넣으면서부터 이런 것들이 아예 공시를 하게 돼 있어요. 보시면 피플펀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전문 인력이 임직원이 123명, 여심사역이 6명. 그러니까 투자 상품을 이제 심사하는, 예, 그 심사역이 6명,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가 3명, 이렇게 있네요. 아, 엄청 많죠. 예. 이게 뭐 거의 뭐 중소기업이죠. 중소기업이죠. 예. 이게 다 전문 인력이 이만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밑에 보면 재무 현황도 이제 PDF로 내려받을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런 누적 투자액 이런 건 어디에 있냐? 상품 공시 아마 있을 거예요. 짠. 취급 현황에 보시면 이렇게 또 자세하게 나와 있죠. 자, 봅시다. 와, 피플펀드가 벌써 이렇게 많이 되었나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온투업 사이트들 중에 투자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누적 투자액, 대출 잔액, 연체율 이러한 데이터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전에는 사실 이게 금감원의 이제 중앙 그 관리 기록 기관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그 집중이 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떠한 데이터들이 실제 이제 거짓이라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안 맞는 데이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제는 무조건 데이터들이 맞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앙관리 기록 기관에 신고가 되기 때문에 안 맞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뭘 보냐, 이 업체가 정말 건실한 업체인지부터 시작해서 누적 투자나 이런 거를 보면 실제 이 업체가 얼마나 많은 그 투자를 했는지, 얼마나 많은 상품을 핸들링을 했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플 같은 경우는 누적 투자액이 보시면 1조 1666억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죠. 그래서 이 정도의 금액을 핸들링을 해서 투자를 했다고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믿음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높다고 저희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의 또 많은 상품들을 취급해 봤다는 거고, 예, 그리고 또 수많은 또 어려움들을 다 이렇게, 예, 겪고 다 이렇게 헤쳐나갔다는 뜻이니까. 그 다음에 대출 잔액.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이제 대출 잔액이 이제 얼마인지에 대한 것들인데, 1,500억, 1,584억 원이 아직 대출 잔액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연체율도 2.6%. 이것도 많이 줄었네요. 예, 한때 9%까지 아마 올라갔었던 적이 있었다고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많이 줄었고, 그리고 이제 연체 건수도 한 56건 정도, 연체 건수의 비중도 0.41%, 손실률이 1.29%. 그래서 이제 요러한 데이터들을 보시고 업체를 평가하시면 돼요. 아, 이 업체는 투자를 해도 되겠다. 아니면 이 업체의 그 대출자로서, 차입자로서 내 상품을 한번 맡겨도 되겠다. 이런 것들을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그 평가를 하셔 기준을 삼으셔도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어려운 것들이 있죠. 뭐냐면 대출 잔액은 뭐고, 연체율은 뭐고, 연체 건수는 뭐 아시겠지만 연체 건수 비중은 뭐고, 손실률은, 이런 건 사실 우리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이런 단어들은. 물론 이제 네이버나 이제 구글에 이제 찾아볼 수도 있지만, 피플펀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 이제 tooltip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연체율이 대출 잔액 중 상환일로부터 30일 이상 상환이 지연된 원금의 비율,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연체 건수 비중도 이렇게 찍어 보시면 총 대출 건수 중 상환일로부터 30일 이상 상환이 지연된 건수의 비율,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 알 수는 없지만, 대략 이 데이터가, 이 숫자가 어떤 거를 뜻하는지 이 정도만 알고 계신다 그러면 이것도 사실 굉장히 이제 온투업을 시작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니까. 그리고 사실 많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단어들이 아마 처음에 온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익숙치 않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매일 쓰고 있는 단어들이나 일상적으로 쓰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온투업을 시작하시겠다는 마음을 먹고 이쪽 시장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단어들에 굉장히 익숙해져야 되고 이 단어의 뜻이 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숫자에 밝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잖아요. 뭐 온투업도 사실 이제 투자이기 때문에 차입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내가 얼마의 금리로 이제 자기가 이제 대출을 받는지 이런 것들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온투업도 이제 금융업이기 때문에 숫자에 굉장히 익숙해지셔야 되고, 그리고 온투업에서 사용하는 이런 단어들에 여러분들이 조금 최적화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의 이제 노력들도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온투업 업체들은 이렇게 친절하게 사이트에 많이 이렇게 가이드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른다 그러면 또 전화를 하면 또 잘 알려줘요. 그래서 이제 상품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이 다음에 이제 들어가 볼 텐데, 상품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일반인들도 이해하기 쉽게끔 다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취급 현황 관련해 가지고 요 데이터들을 꼭 기억하셔서 잘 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상품 유형별 취급 현황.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업체가 취급하는 투자 상품들의 이제 유형들, 예를 들어서 이제 피플 같은 경우는 개인 신용, 그 다음에 부동산 담보, 부동산 담보 중에 주택, 그 다음에 기타, 그 다음에 부동산 PF, 그 다음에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음 매출채권 담보, 다 하네요. 예. <laughs> 예, P2P에서 취급하는, 온투업에서 취급하는 상품들은 다 하는데, 이런 상품들의 비중이 이제 현재 어떻게 되어 있나. 그래서 개인신용 같은 경우는 총 그 누적 대출액에서 개인신용이 되게 많네요. 예. 억, 10억, 100억, 1920억 정도. 요게 지금 개인신용에서는 총 그 전체에서 이제 요 누적 대출액이 이렇게 되는 거고, 부동산 담보가 한 3,700억 정도 되고, 그 중에서 부동산 담보 주택이 3,400억, 그 다음에 기타 이제 부동산이 270억 정도 되고요. 예. 요렇게 지금 누적 대출액이 되어 있고, 요게 이제 대출 잔액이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환율, 연체율, 연체 건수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네요. 굉장히 친절하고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이 피플펀드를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그래서 아예 금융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얘가 진짜 무슨 얘기를 하나 했겠지 지금 머리에 이제 지진이 날 텐데, 그래도 이제 조금 내가 뭐 주식에 좀 투자를 해봤다, 아니면 좀 부동산에 좀 관심을 있어 봤다, 이런 투자에 조금 관심이 있다는 분들은 대부분 익숙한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본다 그러면 이해 못할 단어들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우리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우리가 온투업 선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본인들의 이제 영업 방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피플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한 게 은행하고 연계가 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이게 이제 온투업으로 변하면서 그 관계가 조금 이렇게 깨지긴 했지만, 예전부터 이제 전북은행하고 이제 같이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피플펀드의 캐치프레이즈 슬로건 자체가 본인들한테 대출을 받으면 신용이 올라간다. 왜냐면 얘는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거와 마찬가지니까 P2P에서 이제 투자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나 대출이나 사실 같은 의미긴 한데, 어쨌든 본인들 사이트에서 대출을 받으면 오히려 본인 그 대출자들도 신용이 올라간다. 뭐 이런 슬로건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게 이제 전북은행하고 이제 같이 했기 때문이에요. 그 상품도 같이 관리하고 상품에 대한 수탁도 이제 전북은행에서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정리를 하자면, 온투업 사이트에 들어왔을 때 봐야 할 가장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실제 이 회사의 데이터, 예, 기본적인 이 데이터들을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사 소개 안에 공시지표 이쪽에 들어가 보시면 아까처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업체마다 조금 틀리긴 해요. 근데 이제 피플이 아마 상대적으로 조금 더 쉽고 그리고 좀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플펀드는 한번 꼭 보시면 굉장히 이제 온투업 처음 시작하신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품을 한대 볼까요? 자, 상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자 쪽에서 보면 일단은 피플이 이제 주택 쪽이 강하니까 주택담보 쪽 상품을 보겠습니다. 모집하고 있는 상품들을 볼까요? 자, 부산시 남구 연 8.8%에 12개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 투자 상품도 되게 중요해요. 예. 왜냐면 이 투자 상품을 보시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제 이해가 안 되는 상품들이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이제 온투업으로 되면서 그렇지 않은데 예전에 P2P가 시절에는 상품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많았어요. 연 19%에 막 리워드 3% 주고 막 이런 게 있었어요. 진짜 <laughs> 2년 전에 있었다니까요. 예. 그래서 막 그때는 진짜 난리도 아니었죠. 뭐 은행에서 뭐 받아봤자 뭐 1년에 1%, 뭐 1.5% 막 주는 난리였는데 뭐 갑자기 온투업에서 막 19%, 18% 막 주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게 또 은행 같은 경우는 뭐 1년 또 이렇게 또 예치를 하고 이래야지만 이자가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또 투자 개월도 짧아요. 3개월에서 뭐 진짜 짧게는 1개월짜리 상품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시죠? 예. 그때도 사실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진짜 그렇게 이제 상품을 운영했던 적이 있어서, 근데 이제 온투업으로 넘으면서부터 이제 이런 것들을 못 하죠. 예. 이런 게 나오면 바로 이제 금감원에 이제 바로 그냥, 예, 콜 들어갑니다. 예. 왜냐면 이제 요즘에 투자자들도 예전에 이제 P2P 시절에 있던 투자자들보다 훨씬 더 똑똑해지셨어요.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당하셨던 그 아픔들이 지식으로 이제 승화가 된 거죠. 그래서 그 인사이트들이 지금은 상품을 보는 시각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지셔서 이제 업체들이 웬만하면 그런 것은 장난을 못 쳐요. 그래서 상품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는 범위에서 상품이 올라왔는지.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파트 담보 같은 경우도 연 8.7%. 요건 좀 reasonable 하죠. 왜냐하면 대부분 우리가 중금리 상품이라 그러는데 온투업을 거의 9에서 12% 사이에서 지금 그 금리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8.7%, 7%면 약간 그 제가 알고 있는 9에서 12%에서도 조금 낮긴 한데 그래도 이제 8.7%면 준수하죠. 왜냐하면 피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전한 회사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피플을 이렇게 홍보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보셨잖아요. 1조가 넘는 거. 예. 그래서 이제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안전장치가 굉장히 잘 났어요. 그래서 8.7%면 굉장히 이제 아까 말씀드린 우리 일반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되는 상품이고, 또 이제 12개월이네요. 예, 좀 길긴 하죠. 예. 그러니까 요즘에 또 단기 상품이 잘 안 나와요. 예, 예전에는 이제 3개월짜리가 되게 많고 6개월짜리도 되게 많았는데 아마 온투로 넘어가면서 예, 12개월 상품들이 이제 좀 대부분 이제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보시고 여기서 조금 이제 기준에서 정말 오버가 됐다 이러면 한번 의심을 좀 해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필요한다고 하면 전화도 해서 와 이거는 왜 이렇게 금리가 이렇게 높냐 이런 것도 말씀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왜 이렇게 개월수가 짧냐 이런 것들도 예, 물어보실 수 있어요. 예, 물어보시고, 왜냐면 내가 투자자를 예비 투자자이기 때문에 물어보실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예. 그거를 만약에 뭐 이렇게 거부하는 업체가 있다면 그것도 하나의 지표가 되겠죠. 예. 근데 웬만한 업체들은 잘 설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봐야 할 하나의 이제 지표 중에 하나고요.
자, 그래서 상품을 하나 들어가 볼까요? 자, 이제 들어가 보시면 이 상품에 대한 이제 디테일한 정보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냥 뭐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그냥 읽어볼게요. 자, 피플펀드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정의를 한번 해줍니다. 이 많은 정보 중에 아예 그 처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정의를 한번 해줘요. 그래서 이거를 정의를 하고 이제 밑에 거를 이제 보라는 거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본 채권은 이렇게 딱 정의를 하죠. 환가성이 뛰어난 아파트만을 담보로 안정적인 상환 구간을 확보한 투자 상품입니다. 그래서 500만 원 투자 시 예상 총 수익은 31만 2,321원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이죠. 이게 사실 투자자들이 원하는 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얼마를 투자했을 때 내가 월 얼마를 받을 수 있는가, 이것도 그렇고, 환가성이 뛰어나다는 거는 이 물건이 혹시나 이제 디폴트가 났을 때 바로 시장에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상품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그 환가성도 뛰어난 아파트를 담보로 한 이 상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만 보고도 끝낼 수 있어요. 예. 이게 사실 핵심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또 한국 사람 분들은 또 이제 의심이 또 많으시잖아요. 또 그러니까 신중하시니까, 예. 또 내 돈은 또 그동안 또 어렵게 모았잖아요. 예. 그래서 신중하게 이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좀 더 이제 밑에 이제 정보들을 한번 더 참고해서 이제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피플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되게 잘해요. 예전부터. 그래서 아무래도 내부적으로 이제 인원이 많다 보니까 제 예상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사용자들이 들어와서 어떤 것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어떤 것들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는지를 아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그 컨텐츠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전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피플펀드에 아무것도 받은 게 없습니다. 예, 저도 저희 업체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좋은 건 좋은 거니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 그러니까 그냥 읽어보시면 이해가 돼요. 예. 그러니까 제가 굳이 이게 설명을 안 해도 그렇지만 콘텐츠로 한번 다뤄보기에도 좋고 여러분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 투자 포인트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8.80%, 순수익률이 6.24%, 예상 수익률이 6.24%. 그래서 수수료가 본 상품은 플랫폼 이용 수수료가 1.2%, 그러니까 피플펀드에 주는 퍼센트가 1.2% 정도가 되네요. 그 다음에 매 원리금 상환 시 투자자의 정상금액에서 플랫폼 이용료를 차감하여, 그래서 투자자가 이제 뭐 1년 뭐 12개월 투자를 했으면 그 투자자들이 상환 받을 때 투자 수수료를 빼고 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이자 소득에 대한 세금과 세율, 그래서 개인이 15.4%, 소득세가 14%, 지방소득세가 1.4%, 법인이 21.5% 이렇게 이제 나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중요하죠. 예, 요런 데이터들도, 왜냐면 이제 내가 투자했을 때 얼마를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실 이게 전체 수익률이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플랫폼 이용 수수료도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자 소득, 불로소득이죠. 이거에 대한 부분들도 빠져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8.8%만 생각하고 갔을 때는 나중에 진짜 이게 상환 받을 때 아주 난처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제가 이 말씀을 드렸을 때 야 이걸 누가 몰라 이럴 수 있지만 분명히 초보자분들은 내가 이 얘기했을 때 무릎을 치신다니까요. 예. 모르시는 분들에게. 그래서 좀 전문가 분들은 요 그냥 스킵을 해주셔도 돼요. 그렇지만 이제 요 콘텐츠는 좀 초심자들, 예, 우리 온투업 어린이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양해를 해주시고, 그래서 아까 말씀 다시 이제 들어가면 요런 데이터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 내가 이제 받는 금액이 매월 받는 금액이 얼마고, 실제 내가 업체한테 주는 투자 수수료가 얼마고, 그 다음에 이자 소득에 대한 것들이 얼마가 나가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자 포인트 2개, 매각이 원활하여 환가성이 높은 아파트 담보로 한 투자. 아까 말씀드렸죠? 예, 아파트는 사실 가장 환가성이 좋죠. 예, 일반 주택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리고 이제 포인트 세 번째가 약 45.94%대의 담보 비율로 회수 여유 구간을 확보한 투자. 그러니까 45.94%의 담보 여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NPL 매각 등 투자금 회수 방안을 마련한 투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디폴트가 나면 이 상품을 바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 NPL 그 회사한테. 그래서 아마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NPL 회사가 아예 디폴트가 났을 때 사갈 회사가. 그래서 NPL로 바로 매각을 해가지고 투자자들한테 원금에 대한 부분을 로스 없이 다 상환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투자 포인트를 1, 2, 3, 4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너무나 쉽게 머리에 쏙쏙 들어오게 잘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이것도 뭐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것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좀 감히 얘기하는데 한 번 정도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사실 권유해드립니다. 왜냐면 실제 이렇게 보는 거랑 실제 내 돈이 들어갔을 때랑 또 틀리거든요. 왜냐면 내 돈이 들어갔을 때 매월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매월 돈이 들어왔을 때 이 돈에 대한 것들을 이제 우리가 회원가입하게 되면 마이페이지에 가면 내 투자 관련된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걸 보고 거기도 똑같이 이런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받은 이자가 얼마고 이 이자에 대한 것들은 얼마의 내용들이 이제 차감이 돼서 들어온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통해서 보면 훨씬 더 와닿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적극 권유해드립니다. 그래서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예. 피플은 얼마부터 투자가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소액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10,000원부터 가능한 데도 있고 피플 같은 경우는 아마 10만 원부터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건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최소 금액으로 한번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담보물 뭐 주요 정보가 나와요. 실제 이제 이 담보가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이제 부산광역시 남구 용호동 LG 메리트, 예전에 사실 이것도 정확하게 안 보여줬어요.
왜냐면 이렇게 또 정확하게 주소까지 노출하면 이게 또 경쟁인지라 또 이런 또 가서 또 막 그 경쟁사 물건에 가가지고 또 진짜 막, 예, 좀 이렇게, 예, 리스크가 좀 많았거든요. 뭐 찾아가가지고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순간적으로 얘기를 하려다가 딱 멈칫했는데, <laughs> 예, 아무튼 이런 정보들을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어요. 그래서 대부분 뭐 부산광역시 남구 용호동에 뭐 L 아파트 요 정도만 사실 나갔었는데, 요즘엔 담보에 대한 것들도 이렇게 정확하게 나가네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피플펀드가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해보려면 해봐라, 뭐 이런 것 같아요. 자, 이런 거로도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표를 삼아요. 예. 왜냐면 이런 것들이 사실 보이거든요. 딴 데는 상품들을 그러니까 정보를 어디까지 노출을 하는데, 왜냐면 정보를 많이 노출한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사실 지표로 삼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용 면적이 어떻게 되고 피플펀드의 감정가는 총 얼마인지, 그 다음에 LTV는 45.94% 이렇게 다 있고 대출 받을 수 있는 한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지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세 리포트, 이것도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예, 읽어보시고 나서 조금 이렇게 뭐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아니면 뭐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예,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상품 구조는 뭐 아까 말씀드렸죠. NPL 업체에서 실제 이제 번호까지 써 있네요. 예, 그래서 피플펀드에서 NPL 업체 첫 번째 이제 매입 의향서를 보내고, 그 다음에 뭐 차주가 뭐 피플펀드한테 이제 뭐 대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차주가 계약을 맺으면 이제 원리금 상환을 하면 피플펀드가 NPL 업체한테 매각대금 지급을 하는데, 이게 이제 상환 지연 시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밑에도 이제 이 구조에 대한 내용들을 써놨어요. 예, 본권은 차입자 소유의 아파트를 담보로 한 아파트 담보대출 상품입니다. 그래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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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읽어보시면, 이것도 사실 길게 쓰지도 않았어요. 이게 딱딱딱 한 줄로 끝내게. 그래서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글을 좀 썼던 사람이라 이렇게 사실 이게 짧게 쓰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대부분 막 설명을 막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게 이게 되게 헷갈려요. 근데 이것도 되게 잘했네요. 이렇게 딱딱딱딱 쓰는 게. 그래서 이제 요것도 좀 읽어보시면 돼요. 예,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정 가격, 예, 감정 가격도 나오네요. 이렇게. 그래서 감정평가는 이제 KB 부동산 시세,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KB 부동산 시세는 이제 네이버나 뭐 국토정보, 예, 이런 이 세 군데를 이제 이용을 하죠. 그래서 지금 감정가는 KB 부동산 시세의 일반 거래가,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 아까 말씀드렸죠. 최근 실거래가 기준으로 반영하여 적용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하이가 이제 이렇게 1억 1억 6,500만 원이고, 그 다음에 상위 평가가 1억 1,900만 원인데, 피플 같은 경우는 약간 중간 정도 잡은 것 같아요. 11억 2,500만 원. 예, 이렇게 잡았네요. 예, 여유 구간. 그래서 피플펀드의 감정가는 11억 2,500만 원인데 선순위 대출이 3억 2,680만 원이 있대요. 그래서 피플펀드가 대출을 1억 9천만 원 해줘서 LTV는 45.94%. 그래서 담보물 회사 회수 예상 가격이 9억 9,395만 원. 그래서 안전하다는 거예요. 이만 우리가 이제 빌려준 돈보다 오히려 이 담보의 가치가 더 높다는 거. 그래서 여유 구간이 이제 이 정도로 있다는 거죠. 예. 이것도 사실 그냥 텍스트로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걸 인포그래픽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포그래픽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또 직관적으로 또 얘기를 해주니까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낙찰가율도 있네요. 그래서 본 담보가 위치한 부산광역시 남구의 최근 6개월간 낙찰률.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말한 그 부산에 있는 그 아파트 주변에 실제 그 6개월간의 경매 낙찰가, 경매 낙찰률이 117.4%라는 거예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만큼 낙찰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환가성이 좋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디폴트 나면 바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거 되게 좋네요. 예. 그 다음에 담보 정보도 이렇게 이제 지도로 해놨고, 예, 뭐 자주 하는 질문, 투자 원금이 보존되나요? 어떻게 투자할 수 있나요? 예, 이런 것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읽어보세요. 예. 한번 읽어보시고 모르시겠으면 한 번 더 읽어보세요. 예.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눈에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예. 어렵지 않습니다. 예. 저도 할 수 있어요. 예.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이제 상품 상세 페이지를 봤습니다. 투자 상품 상세 페이지. 그래서 어떠세요? 뭐 좀 어려운 게 있으시죠? 예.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도 있고, 예. 근데 요 정도만 아셔도 사실 업체를 선정하거나 상품에 대한 것들을 어느 정도는 우리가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내용은 안 봐도 돼요.
네?
개인 내용, 개인 그 담보만 보면 돼요. 개인, 그러니까 그걸 이제 내놓은 사람의 이력 같은 거는 안 봐도 되는 거예요. 뭐 신용 점수라든지.
저기 뒤에 보시면 저희 이제 예. 자주 출연하죠. 예. 저희 이제 마케팅 담당하시는 우리 담당자분께서 이거 이제 기획하신 분이죠. 이 담보를 갖고 있는 실제 사람에 대한 정보, 예, 는 없어도 되냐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굉장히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예, 왜냐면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금융권 같은데 이제 1금융권이나 이런 데 가보면 대부분 내가 이제 담보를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인의 신용이나 이런 것들을 보죠. 예.
근데 이제 P2P나 온투업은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담보의 가치만 보거든요. 예. 개인이 좀 신용이 뭐 나쁘거나 아니면 신용점수가 뭐 낮다고 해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 투자 상품으로 뭐 이렇게 결격 사유가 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게 맞는 거고요. 예. 왜냐면 내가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담보로 삼는 이 상품의 가치를 통해서 하는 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물론 이 상품 자체에 뭔가 가압류가 걸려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그 상품에 걸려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개인이 잘못해서 뭐 걸려 있을 수도 있고, 뭐 개인이 뭐 어떤 뭐 좀 이렇게 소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걸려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그거는 또 상품을 우리가 실제 분석할 때 그런 내용들도 다 들어 있거든요. 등기부 다 떼어보니까. 그래서 온투업 같은 경우는 오로지 이제 상품에만 집중을 한다. 예, 그게 부동산이든 동산이든 신용이든 그거에 이제 맞게 이제 그 외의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파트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1, 2금융권에서 조금 힘들어요. 요즘 받기가. LTV 자체도 받을 수 있는 한도도 굉장히 낮고. 그래서 P2P 같은 경우는 온투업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이제 유하게 좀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담보나 이런 것들도 아까 말씀드린 시중에서 못 받는 1금융, 2금융 못 받는 상품들도 P2P 쪽이나 온투업 쪽에서 오시면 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피플 같은 경우 아파트 담보를 아마 국내에서 가장 많이 하는 업체로 알고 있습니다. 좀 정리를 하면 기본적으로 업체를 선택을 할 때, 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이 업체의 데이터, 누적 투자액, 그다음에 누적 대출액, 뭐 부실률, 연체율 이런 것들 정보. 그래서 이 정보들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 공시 그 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상품을 보셨을 때 이 상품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해되는 선에서 상품이 올라왔는지 이것들을 한번 잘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게 상품 상세 페이지 들어와서 그 상세 페이지 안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웬만한 리스크 없이 투자는 가능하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